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오늘의 메뉴는
응?
내 생일이야.
생일이요? 아, 생일이래요?
어. <laughs> 어.
와, 힘 좋아.
못 생일 그럼.
예.
<laughs>
할머니가 내 생일인데 미역국 소고기 해서 인쳐 갖고 올라왔어. 할머니가 이렇게 이고. 처음이야. 처음이고 마지막이었어. 그때가. 아유.
엄마 울지 마.
아유.
지금 이제 엄마 생일이니까 제가 이제 거의 5성급 호텔처럼 옷을 차려입고 뭐 요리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먹을 재료를 같이 가서 사온다고 같이 꼬셔서 나간 다음에 여기 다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엄마, 그 선창에 그 가리비 사러 가자.
오늘은 순임 씨 몰래 준비된 깜짝 파티가 시작되는 날이죠. 동빈 씨는 엄마와 밖으로 나가고 그 사이 딸과 사위는 조용히 생일상을 준비합니다.
여기 하죠? 아, 여기 이런 많이, 이런 거, 금방 이런 거 많이, 애들하고 싸웠네, 몰라.
이것 봐. 내가 했어.
그 네가 한 거냐?
어, 내가 했어.
나 처음 보네.
이뻐?
나 처음 본다. 여기 하는 거 처음 봐.
이뻐?
그전에 우덜까봐 갖고 있었는데 이걸 갖고 왔구나.
어, 예쁘지?
나 여기라고 처음 봐. 그래 말이야. 애들 어디 갔니?
애들 이따 온대.
이따가? 이따가 온대요?
응?
밥 먹자. 애들 어디 있니?
애들 이따가 온대.
예? 이따가 와?
어.
아이, 그전에 나 이거 처음 보네.
처음 봐?
애들, 예쁘다 애들 갖고 왔나 봐. 그래 말이야. 다 우리나라 살잖아, 이거 우리나라 살아. 우리 집 들러 빈서야, 김소야.
김또야?
우리 집 흘러 김여야. 몰라, 별걸 다 보나. 그전에 이런 거 안 했었는데 역고장 다 왔니? 그래 말이야. 그전에 이런 거 하나 몰라. 하나 몰랐어. 너 이거만 갖고 갔는데 여기까지 갖고 왔니요?
이뻐?
괜찮아. 네가 이쁘다. <laughs>
오늘은 웬일인지 처음 보는 물건 앞에서도 할머니는 화를 내지 않으십니다. 그렇게 모든 준비가 마무리될 즈음 순임 씨가 도착했습니다.
뭐야, 뭐야, 뭐야.
엄마 이거 봐.
아유,
이게 좋았어.
야, 어떻게 저 실물보다 사진이 더 이쁘냐? 예쁘게도 잘 해놨네.
먹을 또.
응? 아이고. 아니야, 예쁘게도 해놨어. 이거 만약 걸어놓을까 봐.
오늘은 5성급 호텔 요리사가 해주는 컨셉으로 어머니 생신을 음식을 요리하겠습니다.
5성급 호텔 요리처럼 오늘은 아들이 직접 엄마를 위한 스테이크를 만듭니다. 그렇게 모든 준비를 마친 뒤 아들은 조심스레 어머니를 부릅니다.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오늘의 메뉴는 스테이크랑 등심이랑
여기 앉아. 여기 밥이잖아.
와.
이것도
맛있네.
그러면 별 5개 중에 몇 점 정도 주실 수 있나요?
어때? 좀 행복하지?
먹어.
예, 맛있네.
여기 먹어.
해줘서 그런가?
먹어? 안 먹어?
엄마 환갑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행복합니다.
엄마 이게 와인이라 생각하고 드세요.
예. 예, 아유. 이렇게 먹나? 이렇게? 아우, 개운하네. 맛있네. 아유. 오, 아마 먹을 줄 알았는데? 많이 먹어봤어?
이거 먹어? 엄마 이거 먹고 싶어?
올려.
올려? 엄마가 원하면 올려야지.
밖에서 먹으면 비싸더라.
그것도 있고 이제 할머니가 나가면 또 어떻게 또 바뀔지 성격이 바뀔지 몰라서 먹는 사람이 불안해. 그래서 엄마 편하게 먹는 게 낫지.
빨리 먹어.
응.
야, 빨리 먹어봐.
딱이지?
연해.
응. 맛있어요.
연해.
네. 바람
꺼지네. 바람 불어서. 내가 잡고 있을게. 불러.
여세요, 여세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엄마.
사랑하는 우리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불어, 불어, 불어. 불어. 할머니, 불어.
어, 왜요?
응.
어. 와, 힘 좋아.
숫자나 못하니 그럼.
예.
<laughs>
응? 이거 칼.
할머니, 오늘 며느리 생일이야.
응. 응. 오늘?
어.
내일 같아요?
어머니, 내 생일이야.
응? 생일이요?
응.
아, 생일이래요?
<laughs> 어.
아, 생일이라 좋지 뭐요.
어, 내 생일이야. 이거 그래서 케이크 사왔어.
응, 응. 생일이요?
응.
응.
아, 좋구나.
예.
생일 거저 갔다 왔으니?
예.
<laughs> 자기 생일 거저 갔다 왔으니?
예.
그렇게 그날은 든든한 생신잔치와 함께 가족들과 웃음 가득한 하루를 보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안녕하세요.
예. 네. 할머니.
일찍 일어나셨네요?
아, 일찍 일어나서 밭에 새들이 옥수수를 다 쪼아먹어. 그래서 밭에 일하러 가야 돼.
오좀 마요.
응, 들어가 언니. 불 켜드릴게.
아, 아, 알았어.
<laughs> 아하하하.
계란이랑 김이요?
계란, 아니 순두부 넣고 계란찜을 해. 예. 순두부 들어가야 돼. 계란만 하는 게 아니고. 그리고 김말이를 밥에다 넣으니까 더 낫더라고.
여기 영양밥인가요? 밥이?
찰밥에다가 포도 몇 개 넣고 갈아가지고 밥 거기다 넣은 거라. 이렇게 해놔두면 할머니가 드셔 이제. 그리고
밥 말아서 드리는 건 어떠세요?
밥 말아서?
네.
할머니는 제일 싫어하는 게 저기 비빔밥 싫어하고 국 말아서 싫은 거 제일 싫어해. 아직까지 내가 시집 와가지고 밥 말아서 지는 거는 못 본 것 같아 내가. 그리고 비빔밥은 할머니가 한번 비빔밥 해서 드시라고 채때 그때부터 비빔밥 안 드신대. 국은 절대로 국은 밥 말아서 안 드셔. 죽도 그렇게 좋아하진 않더라고. 자, 일단 치매약 아침에는 이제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밭으로 가는 거지. 나는 이렇게 차려드리고. 밥이 뜨겁네. 어머니, 아, 됐어.
여보요.
아, 왜 이렇게 꼬집어?
괜찮아? 응.
<laughs> 아, 왜 그래 어머니?
야야야야야야야야. 여기 앉아.
이리 앉으셔. 응.
여기 앉아.
예. 항상 아침에는 잊어먹지 말고 해드려야 돼. 이리 앉아. 잠깐만.
여기 앉아.
응.
아, 이뻐. <laughs>
이리 앉아.
밥에 말어.
응. 그래, 아까 뜨겁다. 덜 뜨거운가? 앉아. 자, 한번 드셔봐.
여기 앉아. 응.
이거 드셔봐. 목말라.
하야, 하기 이뻐.
아이, 어디 이뻐?
할머니가 더 이뻐. 응.
이뻐?
응.
이뻐, 이뻐, 이뻐.
이뻐.
얼른 드셔봐.
이거 먹어.
응.
아.
아. 아.
아야야야야야야야.
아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야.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왜 떨어졌어?
어머.
보통 아침에는 사이가 좋은 편이세요?
예, 아침에는 좋지.
샀어.
얼른 먹었어.
아니, 샀어.
아침에는 같이 먹자고 밥까지 나한테 던져. 먹으라고.
할머니께서 식사를 잘하시는 걸 확인한 뒤에야 순임 씨는 비로소 마음을 놓고 밭으로 향합니다.
이제 아침 일어나면 국화 삽목 해놓은 거 다 물 주고.
정성스레 키운 꽃부터 하나하나 손으로 길러낸 농작물까지.
토마토도 봐봐. 밑에 다 열렸어. 봐봐. 오이도 여기 열렸잖아. 오, 이거 큰 것 봐. 오이. 응, 물을 주니까 잘 자라, 아침마다. 이거 말르면 안 돼, 오이는.
식사를 차려드리고 매일 밭에 와서 물을 주고 계시는 거예요?
밭에 물 주고 순 따주고. 벌레들이 너무 많이 먹었어. 그래가지고 벌써 그냥 망가뜨려 놨어. 아우, 내가 얼마나 신경 써 주는데 새들이 이렇게 다 빠서 다 뜯어 먹어요. 이렇게. 나는 처음엔 개들이 그런 줄 알았어. 내가 지켜봤어. 우르르 새들이 와서 막더라고. 다 망가뜨려 놨더라고. 아니 이것도 먹네. 이것도 그냥. 어? 이것도 뜯어 먹어? 뜯어 먹으면 안 되지. 먹으면 안 돼. 안 돼. 안 돼. 먹으면 안 돼. 봐봐. 이놈 해. 이놈. 너 이거 먹으면 뗄 거야. 이렇게. 뗄 거야. 먹으면 안 돼.
잠깐 어떤 친구인지 소개시켜 줄 수 있으세요?
아, 우리 쪼코는 집에서 길렀던 개라. 원래 딸명에 길르다가 우리 집에 데려왔다가 바쁘면 데려다다가 데려가고. 그리고 딸이 아무리 내가 이뻐해도 우리 딸밖에 몰라. 난리야, 놔두고 가면. 엄마는 지금 이제 오늘 고추 이파리를 다 훑어주려고. 할머니 뭐하고 계셔?
한번 다 식사 다 하시고 방에 들어가요.
응. 응.
밥 남기셨던데?
다 갖다 돌아가 드시는 거야. 한 번에 다 안 드셔.
아,
내가 보니까 시골에서는 조금만 부지런하면 먹을 게 많아. 네가 할머니 생각났어.
왜요?
네가 할머니가 엄마 밥 뭐에다 먹어? 그러면 시골에서는 조금만 움직이면 먹을 게 많다 이러더라고. 이제 좀 있으면 대파도 따서 또 섞어가지고 무쳐 먹고, 상추도 따서 쌈 먹고 부침개 먹고 국 끓여 먹고. 하루 일과가 이렇게 작물에 이렇게 신경 쓰는 거 아침에는. 엄마는 시골에 사면서 아는 사람이 없잖아. 맨날 집에만 있잖아. 근데 갈 데도 없고. 얘들한테 그냥 올인하고 있지 엄마는. 아침 저녁으로 물 주고 잘 자랐나 항상 쳐다봐. 벌레가 어려 먹었나. 그 친환경 약으로 내가 만들어서 끼인지고. 시골에 있으면 답답해. 누가 커피 한 잔 마실 사람도 없고.
나중에 구독자님들 초대하면 되잖아.
<laughs> 이제 이쁘게 꾸며놓고 같이 이게 커피도 마시고 놀기도 하고 이제 좀 시간 있는 사람은 놀러도 오고.
그럼 좋겠다.
응. 여름에는 나물 같은 거 뜯어갖고 보리밥 해가지고 같이 비벼 먹고 밥 비벼서 먹고 차 마시고. 엄마 혼자 있으니까 이제
정성껏 키운 것도 좀 주고 상추도 주고.
같이 이거 따가면서 따주면서. 내 욕심인가? <laughs>
아니 요즘에 무차별적인 악플 같은 게 많아졌어. 말도 안 되는 이제 그런 거 있잖아.
아, 그니까 왜 그런지 모르겠어.
근데 그런 거 보면 진짜.
근데 그런 것도 상처받아. 이렇게 이쁘게 좀 봐주면 좋은데.
근데 또 응원해주신 분 많으니까.
그렇지. 이제 진짜 정말 마음이 아다가는 그 구독자분이 진짜 많아. 아유, 누가 할머니 집에서 몇이냐 병원에 넣지 막 그러잖아. 그게 또 쉽지가 않아. 내가 할머니랑 같이 살았기 때문에 이런 생활도 하는 거야. 안 살았으면 못해.
그치.
치매 걸린 모시고 산다는 게 보통 일이 아니야. 정말 마음에 사랑이 없으면 할머니가 못 살아. 아무리 돈을 주고 뭐를 준다 해도 못 살아. 이거는 돈하고 관계없어. 치매 할머니하고 사는 사람은 마음이 없으면 못 살지. 이게 속상할 때도 많지 있지만 또 그 안에 사랑이 있기 때문에 하는 거야. 그 할머니와 같은 사는 세월 몰라. 정이 있어서 그런가 할머니하고 안쓰러운 그 얼굴 있잖아. 같이 애기 시골에서 옛날에 같이 살면서 이렇게 아빠랑 엄마랑 할머니랑 이렇게 살면서 시집 왔는데 네 할머니가 그 시골에서 나 시집 온다고 나랑 같이 살자 그러면서 시골에 없는 돈도 폐물을 다이아를 해줬어. 할머니가. 나랑 같이 살자고. 나 시골에서 같이 살고 싶다고. 그러면서 너희들 나 잘 모셔라 그러고. 그만큼 할머니가 자기를 같이 살고 싶다. 나를 버리지 마라. 나 혼자 살아서 애로웠으니까.
근데 한 번 배신했잖아.
아니 그렇지. 이제 그거는 배신한 게 아니라 시골에서 살았더니 돈이 안 돼. 그래서 나간 거게 된 거지. 삼촌이 오락에서. 그 짓기자부터 간 거야 아빠가. 아빠가 6개월 있다가 엄마 데리러 왔지. 나는 할머니하고 너희들이랑 셋이 살았지. 처음엔 할머니 못 가겠어. 그때 할머니가 이제 울고불고 니기들 할머니도 그랬걸라. 이거 가지고는 안 되니까 먹고 못 사니까 니기들 동빈 니기들 때문에 나갔지. 이제 인천에서 막상 이제 떠나가지고 이제 할머니가 왔다 갔다 했지. 나도 엄마도 매일 주말마다 왔지. 할머니 걱정돼서 그래갖고 할머니가 내 생일인데 세상에 미역국, 떡, 소고기 해서 인쳐 갖고 올라왔어. 할머니가 이렇게 이고. 처음이야. 처음이고 마지막이었어. 그때가. 안 해먹었어. 한 번도 안 해먹었을 거라고 하면서. 눈물 났지. 그러니까 살다 보면 같이 살다가 좋은 일 나쁜 일 다 있어. 이렇게 할머니하고 살면, 시어머니하고 살면. 아니 부부도 뭐 살다 보면은 뭐 안 좋은 일 좋은 일이 있는데, 근데 그의 추억이 이 머릿속에 있는 거지, 할머니랑. 그래서 할머니랑 병원을 못 보내고 그냥 그렇게 같이 이렇게 생활을 하는 거지.
치매에 걸린 시어머니와의 동행은 사랑과 정이 없었다면 감히 시작조차 할 수 없었을 일이랍니다. 세월은 달라도 순임 씨와 서정석 할머니는 닮은 점이 분명 있습니다. 눈물보다 바빴고 외로움보다 책임이 앞섰던 그 시간들. 결국 그 모든 걸 견디게 한 건 가족이었을 겁니다.
할머니 나와. 할머니 일어나와. 일어나와. 예.
잠시 후 야간 근무를 마친 동빈 씨가 고단한 몸을 이끌고 집에 들어섭니다.
어디 갔다 오셨어요?
오늘 야간 마지막 날 끝났어요.
하루 쉬는 거예요, 이제?
하루 쉬고 내일 아침 7시에 출근해요. 서정석 덩덩 덩덕쿵.
할머니 나오세요. 여기 나와. 여기 나와. 여기 나와. 여기 앉아.
할머니 잘 잤어?
그냥. 아니, 더 이뻐.
하하.
<laughs> 예.
할머니 잘 잤어?
달달달달 할머니가 더 이뻐.
어.
<laughs> 여기 앉아봐요.
<laughs>
응. 할머니 여기 앉아.
와, 할머니 이거 다 드셨네.
예, 여기 앉아. 여기 앉아요.
할머니 배불러?
예. 아, 아직은 괜찮아. <laughs> 아직은 괜찮아.
<laughs> 아, 배불러.
지금 배불른데 아직은 괜찮아.
괜찮아?
예. 들어가요.
응, 알았어, 알았어.
예, 저로 나가세요.
호박 열린 것 좀 보여줄게 라봐. 달호박 짜먹는 호박 같이 생겼지. 이제 내가 맨날 가서 물 따주고 순 따주고. 아휴, 제가 안 되겠다. 벤치 갖고 와야 되겠다.
엄마, 아직 밥 안 먹었잖아. 내가 밥 차릴게.
밥 차리려고?
어.
그래 그러면. 아휴. 너 피곤해 자.
아니야, 엄마 밥 같이 먹고 자야지.
오늘은 엄마의 휴가날. 그래서 동빈 씨는 늘 바쁘게 움직이는 엄마를 대신해 조용히 아침밥을 차려놓습니다.
여기 앉아라.
할머니 아침에 약 드렸나 모르겠네. 엄마한테 여쭤봐야겠다.
여기 와, 애들 오세요.
오, 오, 할머니, 할머니.
애들 와. 애들 와요. 애들 와. 애들 다 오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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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게 드셔, 어머니.
애들 다 와.
응.
애들 다 잡아.
아.
야야야야야.
<laughs> 얼른 밥 먹자.
응.
아이고, 어머니.
애들 다 와.
아이고.
애들 다 오세요. 애들 다 와. 없어. 없어. 있어야 먹어.
엄마 다 먹었어?
응.
커피 탈까?
응.
응, 내가 커피 탈게.
야, 어저께 동민아 배추 우리가 너무 싸서 샀잖아.
어.
먹을만 하네. 김치가 연연이. 우리 할머니 빵 봐요. 너무 많이 드신 거 아니야, 아침에?
엄마 생일이었잖아.
응.
할머니, 나와요.
응.
어? 아니야, 할머니.
빨리 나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엄마 용돈 주려고.
아니, 뭔 돈을 줘?
용돈.
아유, 너는 돈도 들어갈 거 많은데 왜 줘?
응, 모았어. 같이 다 모았어.
니들도 저번에 돈 많이 들어갈 게 많은데 왜 이렇게 많이 주냐고.
빨리 나가. 우리는 빨리 나가 돼요.
엄마 기분 좋으라고.
아유, 세상에. 좋기는 좋다마는.
응. 그렇잖아. 오늘이 생일 맞지? 어제는 미리 한 거고 원래 오늘이 생일이잖아.
응. 야.
내가 다 정리할게. 뭐 커피 탈 테니까
빨리 나가.
응.
엄마 저기 앉아있어. 커피 같이 나눠 먹자.
아유.
오늘 휴가인데 엄마도 오늘 스케줄이 바쁘시네요.
요리 안 되래.
결혼식장 가야 되고 해서. 그래도 갈 때 동안은 그래도 제가 좀 다 하려고요.
요리 안 줘. 왜 빨리 안 나가? 빨리 나가.
빨리요. 예, 빨리 안 나가고, 빨리 안 나가니. 엄마는 아는 지인 결혼식이라, 아들 결혼이라, 거기 좀 가고.
엄마 여기서 12시 출발할 거야?
응. 한 편지 좀 읽어줘봐.
아, 엄마 조금 선물이랑 여기 글을 해주셨어.
응. 나는 그러면 또 이 감정이 이렇게 올라와.
어머님의 환갑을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아,
언제나 주어진 삶에 최선을 다하시는 어머니 뵐 때마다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눈물 난다.
꽃을 좋아하시는 소녀와 같은 어머니 정말 사랑스럽고 예쁩니다. 어머니 정말 정말 사랑해요. 하트 하트 하트.
아우, 너 이렇게 감정이 이렇게 눈물 나게 하냐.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나 안 울라 그랬는데 자꾸 눈물 나네. 아유.
그래서 이 히피님이 자그마한 여기 선물 주셨는데,
아유, 선물 안 줘도 편지만 써도 너무 고마운데 나는.
엄마 여기 눌러봐. 성금 받기.
누르고 싶지 않아. 히피님, 너무 감사합니다. 나를 감동하게 해주시고 나를 눌게 해줬어요. 편지만 써도 이렇게 해줘서 감사하는데 이렇게 선물 안 줘도 됩니다. 편지만 이렇게 주고받고 우리 같이 동행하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나를 감동을 시켜서 감사합니다. 아유, 아유.
엄마 울지 마. 응, 응, 응.
야야, 누가 미쳤다 하겠다. 이렇게 좋은 일에 <laughs> 좋은 일에 이렇게 울고 있으니. 아유, 아, 근데 그런 감정이 편지에 이게 사랑이 딱 담겨 있어가지고 선물이 뚜껑이 딱 여니까 선물이 나온 거야.
아니야. 응, 응.
이 감정이 폭발했어, 나는 그 감정에.
그 편지도 이렇게 써주시고.
그러니까 내가 살아오면서 이렇게 사랑을 받지를 못해서 그런가?
응,
아, 감정이 폭발하고 눈물이 나네.
응. 근데 아마 쓰실 때 얼마나 그렇게 생각을 많이 하시고 글자 쓰셨을 거야.
그러니까 그런 생각하니까 내가 더 감정이 이렇게 나는 거야.
어,
아, 나 이렇게 나를 이렇게 사랑받고 할 줄을 누가 어떻게 알아니?
음,
사람은 아무도 모르는 것 같아. 아니 그냥 당연한 거를 너무 내 마음을 알아주니까 눈물이 나래. 눈물 나지.
옥경님도 10만 원 보내주셨어.
아, 진짜 나는 우리 옥경님은 이렇게 마음을 표현하고 싶은데 아, 어떻게 할지를 모르겠더라고.
음.
나는 항상 고맙고 항상 나는 그래. 우리 옥경님은 저는 첫째는 건강, 둘째도 건강, 셋째도 건강인데 우리까지 이렇게 일일이 신경 쓰고 신경 쓸 것도 엄청 많을 건데 우리까지 신경 써서 더 아플까 봐 나는 걱정이야.
뭐 그러면 마음 맞는 분들이랑 시골에서 간단하게 커피라도 한 잔 마시는 건 어떨까? 어,
이제 우리가 나무 좀 더 커가고 좀 가꿔주면 이리 오셔 어머니.
음, 음.
요거 우리라 거가 몰라.
나는 막 그 편지 읽어주니까 눈물이 났어.
우리라 거요 몰라.
아, 어쩌면 이렇게 편지도 이쁘게 너무 편지를 잘 썼니?
우리라 거가 뭐요? 이래라 거요. 여기 앉아. 여기 앉으려.
잔치집 지인 잔치집 갔다가 동생이랑 밥 한 끼 먹자 그래서 밥 한 끼 먹고 오려고. 어제부터 계속 전화 와가지고 오라 그래서 서울 간 김에 거기 들리라고 그래가지고. 엄마 왜 돈을 보내가지고 어? 나이 먹은 90세 할머니가 무슨 돈이 있다고 나를 딸 돈을 줘요.
어저께 돈도 그새 왔디?
돈이 그새 왔어.
그런다냐?
아니 엄마 나이 먹어가지고 무슨 딸 저기 생일이라고 돈을 줘.
이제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한테 말하지 마. 애기들한테. 애기들 아무도 안 줬는데.
응.
그 서운하게 내가.
근데 엄마는 꼭 나를 챙기더라. 아이고, 어머 다음에 챙기지 마. 나는 엄마 잘 해주지도 못하는데.
이제는 안 줘.
그게 안 준다면서 맨날 주던데?
나 쓸데도 없고.
<laughs>
어디다냐?
나이 들어도 엄마는 여전히 엄마입니다. 돈보다 더 큰 마음을 쥐어준 그 순간.
어서 가거라, 어디 가고, 서울 가거라.
아이고 엄마 고맙습니다.
뭐 만난 거 삼고, 아무도 말어, 애들한테.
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응?
예, 예.
아무도 말어.
돈을 보냈어. 맛있는 거 사 먹으라고.
아무한테도 얘기하지 말래요?
아무 데나 하지 말라니까 소문 다 나.
지금 15만 구독자님들이 다 보고 계시는데.
나는 잘못이 없어.
2025년 61세 순임 씨의 환갑날은 사람들의 사랑으로 가득했습니다. 그 마음들을 조용히 품은 채 이 집의 계절도 또 한 해를 향해 천천히 흘러갑니다.
보신 영상 밑에 구독 버튼을 꾹 누르시고 그 옆에 종 모양을 누른 후 전체로 설정해주세요. 여러분의 마음 하나하나가 시골 청년의 채널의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우리 가족의 추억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